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9월의 마지막 주말 서울, 경기도의 비는 그쳤지만 경상도 지역으로는 시간당 10mm 이상의 다소 강한 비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 산간지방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앞으로 경상도와 제주도 지방을 중심으로 내일 오전까지 국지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내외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서울, 경기, 강원 영서지방은 밤부터 5mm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 이남지방과 강원 영동지방은 30에서 60, 많은 곳은 80mm 이상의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아침에 서울, 경기를 시작으로 늦은 오후나 저녁에 대부분 지방에서 그치겠고요. 동해안 지방과 제주도는 모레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새벽 나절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해 아침 나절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청주 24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아침 나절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해 저녁 나절이 되어서야 모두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은 광주 26도, 부산 25도가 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내일 종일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속초, 강릉 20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전해상에 비 소식이 있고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수요일 중부지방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